아, 여기는 경치가 안 나온다, 이걸로는.
봄하고 여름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봄하고 여름.
한민수는 언제 서 있어?
네? 저 20대요.
아니, 계절로.
계절로 언제 이쁘냐? 이쁠 때 없어요. 30 넘으면 끝난 것 같아요.
이거 라이터 있어?
저기 뒤에.
어, 뒤에 있어.
야, 내가 어제 라이터 안 갖고 왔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
아, 내게 있었는데 왜 없다. 진짜. 담배 같이. 그나마 이것도 야 2분 될 뻔했다, 나한테 이거. 몇 개 반이라고. 지금.
야, 근데 아이폰 진짜 화질 좋다. 어?
지금 이번 내가 찍어줄게. 어떻게 하는 거야?
들고 있으면 돼. 아직 벌써 1분째 찍고 있는 거야.
어, 왜 찍고 있어? 정지 어떻게?
정지는?
야, 화면이 너무, 너무 좋다.
정지 그냥 이렇게?